잘생긴 척해. 오. 아, 그래서 지금 라이브 하고 있습니다. 라이브에서 실물보다 잘생기게 나오죠? 실물 이렇게 나와요. 실물 이렇게 생겼어요, 실물.
한번 경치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물 이렇게 생겼어요.
경치 어떻게 봐야 되지? <laughs> 아무것도 안 보여.
권현빈 얼굴
뭐 하는 거야?
권현빈 실물. 와.
야, 내가 너 잘 나오게 후레쉬 켜줬잖아.
아, 진짜?
권현빈 실물. 권현빈 지금 인스타 라이브 하면서 잘생긴 척 하죠.
그것까지는 심했어. 그거는 너무 심했어. 이건 너무 심했어.
그렇지, 이 정도 조명이 딱이지.
거의 뭐. 권현빈이 방송하길래 제가 권현빈의 방송하는 걸 방송하는 방송.
진짜 내 지인들 어지간히 심심했나봐요.
아니, 바로 하더라고. 현빈이 거 화질 쓰레기.
개미지옥? 개미지옥 할 거야? Let's go.
현빈이 거 화질 쓰레기래.
저는 이제 오늘 처음이자 마지막 휴가를 왔고요. 내일 돌아가고 술 먹고 잘 거예요.
술 먹고 잘 거래요.
부디 좋은.